내려가 보고 끝이네. 내려.
끄지 않는 선까지 오면 어디예요?
Oh my god.
여기, 여기. 예! 어.
어, 심각하죠. 운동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어디 아파요 오늘?
피곤해 보이죠?
왜 이렇게 이거 목이 잠겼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요.
어제 논
열, 연습을 열심히 했더니 그런가 봐요.
예.
오늘의 주제, 명상할 때 잔잔하지 않은 음악도 도움이 될까?
맞아. 가사가 안 나와. 집중하라고. 전 명상을 사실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명상에 도움이 어떤 음악이 될지 궁금해요. 맞아. 신나는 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어? 운동할 때는 신나는 음악 돼야 집중을 되잖아요. 근데 왜 명상엔 조용한 음악을 틀어서 집중을 해야 되지? 요거를 그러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이 좀 높은 편이에요? 산만한 편이에요?
진짜 핫타치. 집중력이 없어요. 그나마 집중하는 게 노래를 만들 텐데 한 번에 세 개를 만들어요. 이거 하다가 재미없으면 다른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암쏘큐에 대한 실증은 얼마?
네? 아니, 암쏘큐는 집중하죠. 너무 재밌어요.
저희가 명상도 직접 해보고 요가도 해보는
요가도 보통 요가 학원에서 명상도 가르치고 하더라고요.
심신수련을 한번 해보면서.
요즘 심심수련이 필요해요.
왜요, 왜요?
심, 심심해서. 심, 심심해서. 오늘의 호기심을 해결하러 떠나볼까요?
근데 평소에 유연한 편이에요?
저는, 저는 이게 다예요, 이게. 거짓말 같죠?
방송용 아니에요?
방송용 아니에요. 예. 요가 학원에 왔습니다. <laughs> 무섭다. 몸이 움직이자 마음이 말을 걸었다. 아, 심상치 않다. 멘트 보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신발을 벗고 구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가 되게 분위기가 고요하고 와.
이게 뭔지 알아요?
어? 천? 네, 지금 연희동에 있는 마이트리 요가원에 왔는데요. 거의 치료받으러 왔어요. 굳은 몸뚱아리를. 어, 요가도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래서 오늘 저의 궁금증 해결을 도와주실 요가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네.
저는 준아라고 합니다.
일단 제 상태를 체크를 한번 쓱.
체크를 할 때 정중앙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지금도 약간 머리가 나오는 느낌 안 나요? 어깨가 뒤에 있고 머리가 앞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손은 이렇게 똑바로 서 있으면 되는데 이거는 엘보 쪽에 있, 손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아, 저는 근데 작업도 이루고 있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몸이 불편하면 오래 못 있어요.
음.
인내력이 부족해지고 몸이 건강하고 편안해 집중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오. 그치. 요가나 명상이 몸이 이거 불편한 걸 풀어주니까.
자세를 교정하면서 편안해지는 구조가 돼요. 마음이 편해지려면 몸도 편해져야 되고 몸이 불편한 걸 우선 요가 동작으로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게 일단은 일 순위.
아. 예.
유연성과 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어요.
네.
앉는 것 자체가 힘들 수도 있어요. 무릎 꿇고 앉는 거를 한번 해보실래요?
저 안 돼요. 타는데요? 근데 너무 힘든데요?
자요?
잘 못하겠는데.
아, 그래?
어우, 이거 벌 서는 것 같은데요? 발등이 너무 땡기는데요?
옆으로 먼저 가볼게요. 장난 옆으로 그냥 쭉 숙여볼게요.
어우, 아.
엉덩이 안 뜨게. 뜨지 않는 선까지 오면 어디예요?
여기, 여기.
거기에요? Oh my god. 이렇게 돼야 돼요?
에? 근데 저는 이게 못 앉아요.
진짜요?
아,
명상이 될까? 쉬면서 내려가 보고 끝이네. 엎드려 볼게요. 척추는 괜찮으시죠? 머리와 가슴을 들고 엉덩이는 들리지 않게. 지금 잘 팔꿈치 좀 필래요? <laughs> 근데 무릎을 들고
아, 다리가 안 펴져요. 예! 아.
어, 심각하죠? 운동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팔꿈치를 위로 머리 위로 쭉 올릴 수 있나 보다.
어, 좋은데요?
이거 가지고 돼요?
우와!
등에 힘 생기죠?
너무요!
푸시업 하세요.
와.
요가는 호흡이거든요. 호흡을 해야 돼요. 호흡 보세요.
어.
제가 숫자를 세볼게요. 마셔요. 하나, 둘, 셋. 삼 초 만에 끝나네. 지금 급한 거예요. 들떠 있고, 그러니까 집중이 안 되고. 숨만 네 카운트 마셔요. 이 호흡 가지고 요가 동작 할 거예요.
요가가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없고 너무 좋은데요? 편한 동작만 하면.
숨 쉬세요. 마시면서 올라와요. 숨 안 쉬세요. 마시면서 올라와요.
아니, 이거 진짜 좋은데요?
지금 주무시는 것 같은데?
이게 편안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건 진짜 베이직이고요. 너무 잘하니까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laughs> 한국말로는 태양 경배 자세인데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세트.
오. 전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려. 예? 깜짝 놀랐네.
무릎 잡아도 되고. 거기야? 자, 그 다음에 손을 그대로 서서 뒤로 걸어가세요. 그 다음에 푸시업해서 코브라 쭉 한번 펴보세요.
이거 벌 받을 때 꼼수 쓰는 거 아니에요?
걸어와서
야, 아, 뭐죠 이건? 이게 다
이것도 사실 안 집히잖아.
예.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명상을 주로 하잖아요. 근데 말이 이렇게 하게 된다.
하니까 멈춰.
차분해지네. 과연 신나는 음악 들으면서 요가를 해보셨나요?
사 분의 사 박자 정도? 팝송?
음,
그거를 틀으면서 그냥 잔잔하게 뭐 예를 들면
어, 진짜 이런 걸 들어요?
내쉬고 블럭 잡 그때 플랭크. 어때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듣는 음악에 비해서 이것도 되게 소프트한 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선생님의 가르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네.
끝났어요? 물구나무 안 하고?
<laughs> 왜 이러세요? 예.
선생님이랑 같이 배워보니까 어떠셨나요?
네, 그 뻣뻣한 몸들을 풀어주니까 굉장히 개운했고 요가 좋아요.
전수 받으셨던 요가 동작을 조금 신나는 음악과 함께 하면은.
아, 내가 하면 음악을 틀어준다? 어떤 음악인지 모르고 요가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아니, 예? 아, 하기 싫어. 아니, 지옥에서 온 요가인데 이거?
아니, 집중 일도 안 돼요.
아까 그
몰라요. 뭐 하다가 갑자기 그 뭐 야리는 뭐 이런 가사 있던데. 가사, 가사밖에 안 들려.
브로큰 발렌타인.
아, 브로큰 발렌타인 노래 좋지. 근데 요가할 때 노래 안 좋아요. 어, 나 뭐, 모르 동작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요가할 때 이런 거 들으면 안 되겠다. 옆 사람이랑 싸우겠다. 요거는 명상을 위한 발판이었죠?
지금은 평소엔 팔십이.
잔잔한 노래를 틀면서 한번 해볼게요.
팔십일?
아까 들었던 그 음악을 들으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조금 올랐다. 팔십오.
근데 저희가 심박수로는 심신 안정을 분석할 수 있지만 집중을 맞아. 하기 어렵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혹시 뭔지 아시나요?
매직아이?
뭐가 떠오르는지 바로 맞추면은 구마님께서 우리 암쏘큐에 집중을 굉장히 잘해주셨다는 뜻이니까 의미로 도전을 비슷해요.
응. 나 감사의 의미로.
출연료 협상권을 처음은 저희가 쉬운 거랑 탄탄한 음악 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사십 초입니다. 뭐 보이나요?
정답은?
하트?
하트!
하트예요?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영. 좋아요. 사십 초. 이것도 그림입니다. 아, 완료.
아파트예요?
무슨 소리야. 이게 송아지래요.
송아지요? 와, 근데 노래 크다. 벗을 뻔했어 중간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꽈배기? 뱀! 호랑이!
좋아요.
구름 구름!
어, 비슷해.
솜사탕!
다 틀렸어. 완료!
오케이, 실패.
다음 출연료 협상권은 저희가 또 잘 찾아서
와, 이거 진짜 큰데. 예. 잔잔하지 않은 음악도 명상에 도움이 될까? 도움이 안 돼요. 근데 이게 또 악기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아까 선생님이 들려주신 비트 있는 음악도 정말 그냥 리듬이 있는 거거든요. 락킹한 걸 들어보니까 혼이 쏙 나가요. 놀고 싶어요. 저같이 성인용 에이디에이치디에게는 버티기 힘든 하루였고요. 제가 정리를 하자면 일단 명상이란 것 자체가 차분하게 진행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다. 오늘의 호기심 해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되게 깜짝
예?
어머머머. 놀랬어.
아니 진짜 신기한데? 이게요, 이 분만 되는 것 같아요.
자, 무릎을 들고 일단 엉덩이 들어보자. 그래, 잠깐 일로 와.
우와!
오, 칠, 자, 숨 한
오케이! 가자! 우와! 봤죠?